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스트라이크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의 스트라이크 같은 경우에는 정말 오랜 기간 동안 조정이 계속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이렇게 저점 라인 다시금 형성해주면서 거래량 터트려주면서 시원한 반등이 연출이 되고 있죠. 현재는 약간의 조정을 받아주고 있지만 결국에 매수세와 매도세가 굉장히 팽배한 이렇게 십자가형 캔들이 연출된다인 즉슨 매수세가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다. 하지만 결국 고점 라인에서의 이 탈출 움직임들 때문에 이러한 매도세도 나오지만 그만큼 매수세가 강력하게 받쳐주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특히나 스트라이크 같은 경우에는 현재 굉장히 중요한 거는 결국 이 볼린저 밴드 상단을 돌파해주는 그러한 상승이 나왔단 말이죠. 자, 볼린저 밴드의 이 상한선 돌파는요, 앞으로의 굉장히 강력한 상승이 예고가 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러한 조정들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다. 하지만 결국 오랜 기간 동안 고점 라인에서 대차게 물리신 분들 앞으로 어느 정도까지 추세 상승이 이어질 것인가 굉장히 고민이 많으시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에서 이 스트라이크 어느 정도까지 추가적인 반등이 있을 것인가, 현재 볼린저 밴드 상한선 돌파해준 이 시점에서 어느 정도까지 상승이 나와줄 것인가, 또 추가적으로 얼만큼의 상승이 나올 것인가, 여러분들 가장 중요하시니까 이러한 부분들 하나하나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요, 여러분들이 가장 기다리는 시간 바로 약속의 시간 아홉 시인데요. 코인에서의 아홉 시는 시작과 끝을 알리는 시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거래량과 수급이 가장 강력하게 쏠리는 시간이기도 하죠. 그래서 제가 매일 아침 여덟 시 사십 분 저에게 구독 인증 문자 남겨주신 우리 모든 구독자분들께 아홉 시부터 강력한 급등이 예상되는 코인 단체 문자 매일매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칠월 오일 토요일도 마찬가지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우리 구독자님께 카브 말씀을 드렸고요. 매수가, 매도가 확실하게 삼백육십 원 이하 매수 진행하고 사백이십팔 원 이하 전량 매도 진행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확실한 여덟 시 사십 분에 보내드렸는데 아홉 시 이전 매수 완료 꼭 진행하고 매도 라인은 확실하게 걸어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칠월 오일 아홉 시부터 확실한 거래량 들어와 주면서 정말 강력한 슈팅 쏘아 올렸죠. 그래서 아홉 시 이전 여덟 시 사십 분에 매수 잘 들어오셨던 분들은요, 확실한 고점 라인에서 이렇게 수익 실현하실 수 있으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일괄적으로 여덟 시 사십 분에 문자 보내드리고 여러분들께서 받으시면요, 확실한 고점 라인 매도가 걸어두시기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일상생활 보내면 매도가 완료되는 거죠. 그러면 아홉 시 이전에 딱 오 분 투자하셔서 충분히 수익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 전날도 마찬가지로 칠월 사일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우리 구독자님께 스트라이크 말씀을 드렸고요. 매수가 팔천삼백 원 그리고 매도가 만 천 원 전략 매도 진행하자라고 여덟 시 사십 분에 일괄적으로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 문자 받으면 매수가 바로 매수 진행하고 매도 라인만 확실하게 걸어 두시면요, 여러분들 충분히 수익 보고 일상생활 하면서 자동적으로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아홉 시 이전에 딱 오 분만 투자하셔서 충분히 수익을 볼 수 있다. 이렇게 매일매일 여덟 시 사십 분에 보내드리는 당일 급등 코인 나도 한번 받아보고 싶다, 수익 낼 수 있는 코인 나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아래에 공일공 팔삼사삼 칠구칠오 제 개인 번호로요, 구독이라고 구독 인증 문자 남겨주시면요, 아홉 시부터 강력한 급등이 예상되는 코인 매수가 매도가 확실하게 잡아서 보내드릴 겁니다. 제가 이렇게 보내드리는 정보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저는 절대 금전적인 요구, 가입 권유 일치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고요. 그래서 나도 매일 아침 여덟 시 사십 분에 일괄적으로 당일 급등이 예상되는 코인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공일공 팔삼사삼 칠구칠오 번으로 구독이라고 인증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아홉 시부터 급등이 예상되는 코인 매수가, 매도가 확실하게 잡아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요, 현재 여러분들께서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이 기회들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목이 빠져라 기다렸던 알트 불장이 진짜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인데요. 이 골든타임 동안 확실한 포지션을 잡으셔야 폭발적인 수익을 실현할 수 있는 거겠죠. 자, 본격 알트 시즌 임박했나? 알트 시즌을 알리는 지표들이 나타나주고 있고요. 드디어 비트코인 제쳤네, 알트코인 봄 찾아오나, 이 말인즉슨 우리의 비트코인보다 더 많은 자금들이 현재 알트코인 쪽으로 유입이 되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알트 시즌인가 아닌가를 판단할 수 있는 대표적인 사 대 지표들 역시나 마찬가지로 알트 시즌 임박을 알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골든타임은요, 정말 여러분들 인생을 바꿀 시기라는 거 잘 알고 계시죠? 하지만 알트코인 불장 온다. 그런데 다 죽고 몇 개만 산다고, 즉 진정한 네트워크 활동이 동반된 이 소수의 코인만 수혜를 볼 것이다 라는 분석이 나올 정도로 코인 시장 자체가 과거와는 굉장히 많이 달라졌습니다. 자, 알트 시즌이라고 해서 모든 알트코인들이 전부 다 올라가는 것은 절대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결국 코인으로 돈을 벌기 위해서는 확실한 폭등이 예상되는 코인들을 잘 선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부터 오월까지 수익을 가져왔습니다. 오백이십만 원으로 시작해서 이 짧은 기간 동안 무려 육천만 원의 계좌를 만들 수가 있었습니다.
장이 어렵다고 수익을 볼 수 없냐? 절대 아니죠. 코인은 바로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시는 겁니다. 아무도 관심 가지지 않을 때 저점 라인 확실하게 매수하고 윗구간 충분히 누리자라는 것이 저의 목표고요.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수익 역시나 이백사십만 원으로 시작해서 수억 원대의 계좌를 만들 수가 있었던 겁니다. 마찬가지로 이 저점 라인에서 매집하고 알트 불장에서의 급등은 이보다도 훨씬 강력한 열 배, 아니 스무 배 그 이상의 가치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구독자님께 이 알트코인들 미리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면서 우리 구독자님들도 수익 구간에 있습니다. 종목 살펴보면요. 유월 십삼일 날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말씀드리면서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 확실하게 라인을 잡아드렸습니다. 제가 신이 아니기 때문에 사실 결코 투자에 백 퍼센트라는 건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는 당연히 필요한 거고 저희 구독자분들이 가장 힘들어하시는 게 바로 이 손절이란 말이죠. 그래서 이 손절가도 같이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유월 십삼일 날 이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본격적으로 거래량 들어오면서 강력한 반등 진행해줬죠. 자, 그래서 확실하게 라인 잘 따라오셨다면요. 이렇게 정말 시원한 수익 실현하실 수 있으셨을 겁니다. 그리고 이전에도 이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같은 경우에는 추가적인 수익을 안겨드렸었는데 오월 이십육일 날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까지 확실한 라인을 잡아드렸습니다. 그래서 현 시점에서 단기적인 수익이 예상되는 종목을 공유해드렸죠. 자, 오월 이십육일 직전까지 이렇게 횡보를 해주고 있다가 본격적으로 강력하게 반등을 시작해줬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라인 잘 따라오셨다면요, 여러분들 충분히 강력한 수익 실현 가능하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욕심내지 않고 말씀드린 라인 확실하게 걸어두셔야 안전하게 수익 실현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이때 욕심내셨던 분들 그대로 조정받는 그러한 분들도 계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잘 따라와 주시기만 하시면 되는데 유월 십육일은 바로 알트레이어 신규 상장 코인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고요. 확실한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까지 잡아드렸죠. 특히나 신규 상장 코인은 절대로 욕심을 내면 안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잘 따라오셨다면 충분히 여러분들 만족스러운 수익 가져가실 수 있으셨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보면 바로 유월 십이일 날 바로 오브스 코인 이렇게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 다시 잡아드렸고 유월 십이일부터 다시금 본격적으로 반등해주면서 시원한 상승 한번 쏘아 올려주는 그런 모습들 확인하실 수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제가 공부방을 통해서 많은 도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현재 이천 분이 넘는 구독자분들께서 계속해서 함께 해주고 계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제가 말씀드리는 대로 잘 따라와 주시기만 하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이번에 공부방 입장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에 공일공 팔삼사삼 칠구칠오 번으로 구독이라고 인증 문자 남겨주시면 입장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착순 오백 분만 입장을 도와드릴 예정이라서 지금 바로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아래 번호 공일공 팔삼사삼 칠구칠오 번으로 구독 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입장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나는 공부방 이런 거 어렵고 싫다, 귀찮다, 종목만 딱딱 확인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 제가 이렇게 공부방 내용들 문자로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기회에 꼭 도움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